전원주택은 한때 유행이 되어 많은 분들이 다양한 목적으로 구입을 많이 했는데요. 요즘엔 정말 유효수요만 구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건강이 안 좋아서 오시는 분이나 젊은 시절 도시로 떠났다가 연세가 드셔서 고향이나 고향의 인근지에 생을 보내시려고 오시는 분, 세컨하우스를 구입하여 여가를 보내시려는 분, 다양한 목적으로 전원주택을 구입하시는데요. 오늘 주택은 경남 산청군에 소재하는 주택으로서 너무나 잘 지어진 주택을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 티비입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늘 업데이트되는 매물의 알람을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 꼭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지역에 관계없이 매매하시려는 부동산을 의뢰하여 주시면 거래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촬영과 편집 등 어떤 비용도 없으니 부담 없이 물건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물건은 경남 산청군 시천면에 소재하는 주택인데요. 가까운 곳에 덕천강이 유유히 흐르고 시천면 소재지까지 약 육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는 주택입니다. 탁 트인 전망과 조용한 산세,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아주 멋스럽게 지은 주택을 보시러 가보시겠습니다. 가시는 길은 시멘트 포장된 길이라 울퉁불퉁합니다. 좀 매끄럽지 않고 길도 넓은 곳은 오 미터, 좁은 곳은 사 미터가 되어 있는 시골길인데요. 마침 산청군에서 오 미터 이상의 도로를 확보하여 아스콘 포장 계획이 금년 예산으로 잡혀 있다고 하니 곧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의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이 평인데요. 절반은 현재의 주택이 들어서 있고 나머지는 각 파이프로 개방된 창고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라는 친인척이나 지인과 함께 살기에 좋겠습니다. 주택 는 자연석으로 토목공사를 하여 대지를 조성한 후에 주택을 건축하였는데요. 주택으로 들어서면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고 마당에 주차는 가능합니다. 주택의 울타리는 평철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 데크가 시공되어 있으며 데크 위에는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뒷면에도 역시 옹벽 공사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택 옆에 앞서 말씀드린 개방된 창고가 있는데 이 부분도 지목상 대지이며 이 자리에 주택을 건축하고자 하시면 건폐율이 넉넉함으로 바닥 면적으로 삼십사 평 정도는 건축이 가능하며 즉시 건축 신고만 하시면 됩니다. 주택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넉넉한 신발장을 지나면 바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의 싱크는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정말 보통의 주택과 달리 아주 큰 외부 창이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하우시스 제품으로 더블창으로 넣었고요. 따라서 벽체는 상당히 두껍게 시공된 주택입니다. 이 주방 공간은 답답함이 하나도 없어 손님들과 대화를 나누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실내 중심 복도에서 우측에는 주방과 거실, 좌측에는 방이칸과 욕실이 하나 있고요.
작은 방을 거쳐 큰 방으로 가보시면 넓은 안방에는 넓은 화장대와 고급스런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외부의 자연경관은 한눈에 들어오며 외부에서 절대 주택 내부를 볼 수 없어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합니다. 이 층 내부 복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층은 약 칠 평 정도의 공간이 있는데 별다른 구조가 없이 그저 거실 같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운동도 하시고 음악 등의 취미 활동도 하시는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 주택을 둘러보았는데요. 그러면 이 주택에 대한 세부적인 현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대지 면적은 천백삼십 제곱미터 삼백사십이 평이며 지목은 대지, 주택 건물은 일 층은 삼십 평, 내부 복층은 약 칠 평 정도가 되며 그리고 외부에 개방된 창고는 약 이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주구조 경량철골 구조로 시공된 주택으로 이천이십 년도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하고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실내 부분을 정리를 하면 방은 일 층에 이 칸, 욕실은 일 층에 이 개소가 있으며 다용도실이 일 칸 있습니다. 이 층 복층에도 약 칠 평의 거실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시골 전원주택인데 와 너무 비싼 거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정말 주택의 위치도 좋지만 내외부가 최고입니다.
제가 사실 전원주택 영상을 촬영하면서 그간의 많은 주택을 보았는데요. 대부분의 주택의 설계가 영 맘에 들지 않았지만 이 주택은 층고와 주택의 배치 등 설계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주방 일을 하시는 주부가 종일 주방에 있어도 지겹지 않을 안락한 공간이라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당초 이 주택을 건축하면서 주택은 건축하시는 분이 지었지만 자재의 선택은 모두 지주께서 주문하여 결제하셨기 때문에 건축업자가 자재에 개입된 사실이 없으므로 자재가 모두 최고의 자재로 시공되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요. 관심이 있는 분은 전화를 주시면 더욱 상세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